안녕하세요 여러분, 제주에서 로드타는 릴리입니다. 되게 오랜만에 이렇게 인사를 드리는데요. 최근에 동계 의류를 제가 쇼핑을 했는데 그 자켓을 리뷰를 해드리려고 이렇게 찾아왔어요. 제주도는 보통 따뜻한 지방이라고 많이 알려져 있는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따뜻한 체감 기온은 더 낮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보편적으로 따뜻한 날씨긴 날씨인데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어서 춥지 않다고 하기엔 좀 어렵습니다. 제가 작년에도 동계 라이딩을 안 한 건 아닌데요. 작년부터 시작했으니까. 근데 딱 12월 중순까지는 했던 것 같은데 그 이후로는 너무 추워서 밖에 나가지를 아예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살도 많이 찌고 그 엔진도 초기화돼서 3월달인가 4월달부터 이제 시즌 본격적으로 시작했을 때 너무 힘들었던 <laughs> 기억이 나는데요. 이번 동계에는 제가 조금 초기화를 막아보려고 밖에서 좀 많이 타려고 그래도 만반의 준비를 해야겠다. 10월부터 여러 가지 막 찾았거든요. 우리가 너무 추우면은 손이랑 발이 너무 시려워서 라이딩을 잘 못하게 되거든요. 빨리 집에 가고 싶고 따뜻한 장판에 그냥 들어가가지고 몸 지지고 싶고 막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번 동계는 제가 철저히 준비를 하려고 많이 서칭을 해서 구입을 했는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가성비 하면 뭐예요? 알리익스프레스죠? 알리익스프레스, Made in China. 네. 알리익스프레스에 입점되어 있는 사이클 의류 브랜드 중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스펙셀의 동계 의류 자켓입니다. 이 실질적인 진짜 상품명은 All New Winter Windproof Cycling 자켓인데요. 얘는 두 겹으로 되어 있어요. 밖에는 이렇게 windproof 바람막이 소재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에는 thermal fleece 재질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살짝 안에 포실포실하게 이렇게 기모 소재가 있어요. 그래서 두 겹이고요. 굉장히 따뜻하게 보온을 해주는 좋은 동계 의류인데요. 일단 가격은 $38? 예, 제가 주문을 했는데 진짜 결제된 가격은 45,000원 정도인데요.
동계 의류는 굉장히 비싸잖아요. 어떤 브랜드든 너무 비싼데 그만큼 질은 좋겠죠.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쉽게 질리는 스타일입니다. 옷도 막 한 4번, 5번 입으면은 더 이상 입기 싫고 막 하나에 꽂혀서 계속 막 주구장창 입다가 질려가지고 이제 손절하는 <laughs> 그런 스타일인데요. 어쨌든 가성비 있는 아이템을 여러 개 있는 게 저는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그래서 이 제품을 구입하게 되었는데 얘는 남녀 공용은 아니에요. 제가 고객센터에 한번 물어봤어요. 혹시 이거 여성 의류 S 스몰은 없느냐 했더니 이거는 X 스몰은 안 나와, S밖에 없어, 이렇게 답변이 왔어요. 근데 이게 다른 일반 제가 가지고 있는 스펙셀 바람막이보다 더 작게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두 겹이라서 그런 것 같아요. 동계 의류는 보통 한 치수씩 크게 입는 게 보통인 것 같더라고요. 장갑도 그렇고. 그래서 작게 나왔다고 하니까 그냥 껴 입으면 되니까, 안에 긴 저지랑 같이 입으면 되니까요. 그래서 한번 구입해 봤는데 입어본 결과 나쁘지 않았습니다. 저한테 굉장히 잘 맞는? 그게 딱 붙지는 않지만 그래도 잘 맞는 자켓인 것 같아요. 디테일한 부분을 알려드리면 일단 45,000원짜리 동계 의류잖아요. 동계. 그걸 감안하고 보셔야 되는데 일단 로고가 많이 바뀌었습니다. 2021년 새로운 스펙셀 로고로 박음질이 되어 있고요. 이거는 약간 세무 소재로 되어 있어요. 약간 고급짐이 플러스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기존에 갖고 있던 바람막이들은 이게 그냥 유색으로 되어 있지 않고 다 검은색으로 되어 있어서 어디 브랜드인지 사람들이 물어보는 경우가 있었는데 이거는 그냥 딱 스펙셀이라고 박아져 있고요. 박음질을 보시면 이렇게 약간 촘촘하진 않아요. 약간 듬성듬성 되어 있는데 어차피 이거 엄청 가까이서 보지 않으면은 티가 안 납니다. 어차피 멀리서 보잖아요. 다들 가까이서 볼 일은 거의 없죠. 연인 사이가 아닌 이상. 네. 그리고 여기는 소매까지 기모 소재로 되어 있어서요. 그러니까 팔이 시릴 일은 없습니다. 근데 여기서 조금 아쉬운 점은요. 여기 미끄럼 방지 패드가 있는 여기 허리 부분인데요. 미끄럼 방지도 되게 쫀쫀하게 잘 되어 있어요. 근데 여기에 박음질이 조금 많이 별로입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실밥이 막 삐져나와 있죠. 제가 한 두세 번 세탁을 했는데 손빨래를 했어요. 저는 세탁기는 안 쓰거든요. 사이클링 의류는. 근데 이렇게 보시면 밑에가 이제 밑단이 좀 약간 지저분하게 이렇게 마무리가 잘 안 되긴 했습니다. 그래도 이 정도는 봐줄 수 있잖아요, 여러분. 그죠? 동계 의류는 비싸잖아요. 자켓은 막 20만원, 30만원까지 가는데 이 정도는 봐줄만 하다 생각합니다. 이거는 그냥 약간 라이터로 살짝 이렇게 지져내거나 가위로 좀 잘라내면은 다 이제 어느 정도 정리를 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요. 사이즈는 S 사이즈고요. 제가 선택한 컬러는 그린 컬러인데요. 지금 화면색이랑 거의 비슷해요. 청록색, 조금 어두운 청록색이라고 보시면 되고 가을, 겨울에 딱 예쁜 색인 것 같습니다. 또 말씀드릴 게 뭐냐, 우리 배송이 중요하죠. 배송은 근데 지금 주문하시기엔 조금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긴 해요. 왜냐하면 제가 이거를 10월 27일 날 구매를 했더라고요. 딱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를 했는데 10월 27일 날 해서 배송 시작이 11월 6일이었습니다. 이거는 근데 약간 랜덤이겠죠. 이제 운인데 얘가 결제를 하고 배송을 시작하기까지 걸린 시간이 11일이에요. 근데 주말을 빼면은 9일 정도 소요가 됐어요. 그때부터 배송을 시작해서 배송을 시작하고 나서는 6일 후에 도착을 했는데 배송 방법은 이제 판매자가 하는 게 아니라 알리익스프레스 standard shipping이었습니다. 그래서 더욱 빠른 감이 있었고요. 거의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예상 배송 예정일이 아마 나올 거예요. 그거에 얼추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냥 넉넉 잡아 20일 정도 걸리겠구나 하면서 마음 편하게 기다리고 계시면은 도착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블랙 프라이데이 할인하고 있으니까 이 시기를 잘 이용해서 주문하시면 그래도 동계 의류 예쁜 거 하나 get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검은 색깔이랑 이 청록 색깔 두 개가 아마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이 자켓 말고 다른 조금 삼겹짜리인가? 삼겹짜리 겨울 의류도 있긴 하더라고요. 그거는 빨간 색깔, 남색깔, 검은색인데 세탁 색깔이 제가 끌리지가 않아서 이 자켓으로 구입을 했고요. 한번 입고 와볼게요. 짠! 어떤가요, 여러분? 예쁘죠? 근데 이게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승모근 뽕이네요. 승모근 뽕. 여기가 되게 올라와 있어 산처럼. 그래서 목이 약간 없어 보일 수 있는 그런 핏으로 되어 있는데요. 어쩔 수 없죠. 이런 건 누가 신경 씁니다. 어차피 이렇게 자세를 잡고 있기 때문에.
제가 얼마 전에 10도에서 한번 이거를 입고 타봤거든요. 안에는 제가 베이스 레이어 하나만 입고 이 자켓을 입고 라이딩을 나갔었는데 그때도 엄청 안 추웠어요. 엄청 따뜻하게 입을 수 있었고요. 상세한 그 사이즈 설명을 해드리면은 일단은 이게 좀 그 사이트에 나와 있는 사이즈랑 좀 다른 것 같아요. 이게 S 사이즈인데 가슴이 90, 그리고 기장이 48cm죠. 그 다음에 허리가 76이라고 일단은 사이트엔 그렇게 나와 있는데 이게 진짜 그런지 지퍼를 잠그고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일단 어깨 끝선부터 어깨 끝선까지 한번 재볼게요. 여기 어깨 끝선부터 여기 끝선까지 지금 37로 측정이 되네요. 37cm이고요. 가슴을 한번 재볼게요. 겨드랑이에서부터 겨드랑이 사이까지. 겨드랑이 끝선에서 겨드랑이까지는 지금 49 정도 나옵니다. 49 정도. 그러니까 여기가 49 정도 나와요. 요 사이가 49. 그 다음에 기장은 어디서부터 잴까요? 이 목 부분부터 잴게요. 여기 목에서 꺾이는 부분에서부터 밑에까지 한번 재볼게요. 목에서 꺾이는 부분에서 재면 47입니다. 정확하게 47. 밑단 둘레를 한번 재볼게요. 밑단 둘레를 39cm입니다. 그리고 소매가 굉장히 길었어요. 소매 길이를 한번 재볼게요. 어깨 끝에서부터 소매까지 재면은 66cm 정도 나옵니다. 66cm. 제가 입었을 때는 어깨가 조금 좁은 감이 있고요. 그다음 팔은 되게 깁니다. 이렇게 거의 손바닥까지 오고요. 기장도 조금 긴 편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내려서 쭉 당겨서 입지 않고요. 그냥 올린 상태로 이제 허리에서 멈춰 있게 한 다음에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입고 다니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의 새로운 동계 의류 스펙셀 옷 어떤가요? 저는 굉장히 만족하면서 입고 있는데 스펙셀에서 좀 여성 사이클리스트를 위한 자켓을 많이 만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약간 핫핑크라던가 아니면은 연보라색 같은 색깔, 아니면 민트 색깔 같은 거, 이런 거를 조금 사이즈 작게 해서 좀 라인도 들어가게 해서 만들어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네요. 근데 아무래도 여성 라이더가 너무 적다 보니까 매출이 안 나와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남녀 공용으로라도 저는 되게 추천하고요. 제가 가지고 있는 이 K 플러스 헬멧이랑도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그럼 오늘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안전하고 즐거운 라이딩 하세요. 안녕.